아, 그러면 두 번째 발표를 또 청해 듣겠습니다. 두 번째 발표는 전 국립철도고등학교 외래교사이신 어, 이상남 선생님을 모시고 어, 청하겠습니다. 이상남 선생님은 철도 전문대학을 마치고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팔십삼 년까지 인천공작창에서 근무한 경험을 갖고 계십니다. 어, 오늘 인천공작창의 역사와 수인선 차량의 변천에 관하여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어, 이상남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상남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는 인천에 좀 살았었고 인천공작창에 제가 근무를 했었던 이후로 이 자리에 쓴 것 같습니다. 뭐 이 내용은 학문적이거나 학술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그 순화적인 용어도 있고 특히 그 처음 듣는 용어도 있고 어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에 살아 어 생활했던 에 그 어 이야기니까 부담 없이 에 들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드릴 순서는 우리나라의 철도 차량 정비창, 에, 지금 정비창이 에, 이름이 좀 어, 달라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인천공작창에 관해서, 그 다음에 수인선과 협궤 차량에 관해서, 그 다음에 사진첩 몇 개가 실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그 창이라는 이야기는 조금 그 들으시는 분들이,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나 이상한, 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에, 이거는 이제 그 영어로 디아이피오유, depot, 어, 또는 그 Rolling Stock Shop 뭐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풀어서 어, 이야기를 해보면은 철도용품의 제조, 수리 업무를 맡아보는 기관, 이렇게 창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창은 조폐창, 연초제조창, 보급창, 기지창, 탄약창 등이 있습니다. 이 창은 현재 우리나라의 서울과 대전, 부산 이 세 군데가 있고, 부산에서 호남 고속 철도 차량 정비단 이래서 호남까지 정확하게 따지자면은 네 군데가 있겠습니다.
이 철도 차량은 어, 정비창에서 어, 중수선을 하도록 되어 있죠. 중수선을 하는데 이 철도는 고정시설과 차량이 유기적인 관계인 기술 집약적 공업과 서비스를 포함되기 때문에 상당히 고도의 그 정밀공업이라, 정밀산업이라고 복합적인 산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인천 공작창이 천팔백구십구 년 유월 달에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어, 설립이 됐죠. <coughs> 이 천구백십 년도에 들어서는 공장다운 면모를 갖추게 되는데 차량의 칸수라든지 수선 건수의 증가, 또 동력 설비 증가 등이 있죠. 이 철도 업무는 주로 경영 어, 업무, 그다음에 기술, 기계, 전기, 정보통신, 방송, 화공, 토목, 건축, 환경, 그다음에 인간 신체공학, 심리학까지 전부 다 포함된 복합적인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 요거를 기술적인 분류로 다시 생각, 철도를 분류해 보면 에, 에, 기술적인 분류와 경제적인 분류, 경영상의 분류 등으로 어, 구분할 수가 있죠. 기술적인 분류에서는 궤간과 동력, 어, 그다음에 부지, 지형, 그다음에 경제적인 분류에서는 에, 여객, 화물, 군용, 유람과 또는 경영상의 분류에서는 국유와 지방, 사설 철도 등이 있다고 보여지죠. 아, 철도가 광복 의해서 어, 이 전, 전과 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예, 철도는, 어, 철도의 기술은 일본 기술이 팔십 퍼센트, 한국의 에, 기, 기, 기술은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라고, 어, 수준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예, 철도 차량의 정비창의 시작은 에, 제, 예, 인천공작창에서 시작해서, 어, 어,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한국 철도 설계의 토 육형 기관차가 경성공장에서, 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 공장을 본다면은 천구백팔 년에 인천공장이 설립됐고 천구백십칠 년에, 아, 십일 년에 평양공장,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청진공장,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 에, 초량 범일 부산이죠. 그다음에 천구백사십 년 공장에 에, 평양공장이 독립됐고 천구백사십이 년에 원주공장이 개설됐습니다.
육이오 동란 중에 전기 디젤 기관차 도입으로 전기 기관차가 감소했죠. 천구백육십칠 년도에는 서울역에서 전기기관차 종원식을 가졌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영등포 공작창이 폐창됐고, 천구백팔십사 년도에는 드디어 인천공작창도 어, 폐지가 되고 대전공작창으로 통합이 됐죠. 인천공작창보다 먼저 그 철도 차량의 수선공장의 그 능력을 보면은 에, 인원수가 아, 일곱 개의 공장이 일, 이, 공장에서 육천이백오십여 명, 그 다음에 수선 능력은 기관차가 천오백 량 정도, 그 다음에 객차가 삼천칠백 량 정도, 화차가 만 량 정도, 어, 수입이, 에, 에, 검수가 됐던 거죠. 그 다음에 공작창의 정비 현황을, 어, 잠깐 보게 되면은 인천공작창이 인천시 동구 송현동 육십육 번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지금 그 자리가 미중 아파트하고 동부 아파트가 들어가 있죠. 제가 여기에 다닐 때는 그 수문동 시장에서, 어, 그 재미있는 일들이 있었고, 어, 영동 큰 우물 정도에 가서, 어, 밴댕이 구이에다가 소주도 먹고, 소주보다는 막걸리가 그때 좋았었더랬죠. 예, 그런 곳이 이 기억이 납니다. 예, 우리나라의 철도 정비창이, 에, 서울 정비창, 부산 정비창, 대전 정비창 이렇게, 에, 지금, 어, 현재 에, 있죠. 여기에, 에, 서울 정비창은 소-, 사실은, 에, 지금 그 고속철도 고양기지, 고양기지의, 에, 그, 어, 월-, 원래, 에, 에, 정비단이었었고요. 부산은, 어, 지금 부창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는 일반 차량과 고속 차량을 정비하고, 대전청에서는 여객 차량과 동력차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에, 저, 에, 철도 차량 정비창의 조직을 보면은, 에, 천구백오십일 년도에는 기술과, 관리과, 검사과 등 세 개, 네 개 과가 있었고, 기관차 공장을 위해서 열다섯 개의 공장이 있었는데, 에, 여기에서 변천을 가져와서 천구백팔십이 년도에는, 에, 검사과 등 세 개과 공장 등 열다섯 개가 공-, 있었죠. 여기에서 그 공작창은 창장이라고 이래, 얘기가, 어, 예, 소속관이 있죠. 이 창장은, 에, 직급이 이사관급입니다. 그 당시에 사십여 년 전에 인천시장하고 동급이었었고, 이국의 전화번호 일이삼이 인천공작창에, 에, 할당이 돼 있었고, 과장은 서기관, 서기관급, 어, 또는 기정, 공업기정이었었죠. 계장은 사무관, 오급이었었고, 기계직은 기좌, 주임은 주사, 지금 육 급이죠. 지금, 어, 또 기계직으로는 기사였었습니다.
인천공작창이 송현동에 있었다는 거 말씀드렸었죠. 여기에서는 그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유십 설치돼서 이거가 인천공장이 인천공작창이 됐고, 여기에서 모가형 기관차, 모가형 기관차 부품을 수입을 해서 조립을 했었던 겁니다. 이것이 천구백팔 년도에는 용산 공장하고 합쳐가지고 천구백오십 년에 인천공작창이 다시 설, 에, 설립이 되죠. 그 후에 일사후퇴 때에는, 에, 부창으로 어, 전군 초수대, 초, 조군을 가가지고 재수복되면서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다시 인천공작창이 개창됐습니다. 에, 요거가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인천공작창의 모습인데요. 좀 사진이 좀 미흡하고 좀 잘 보이지 않지만 요 자리가 인천공작창 객차 공장 자리, 요 자리가 화차 공장 자리, 여기에는 이렇게 도로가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요거, 요, 요거가 인천공작창의 모습이죠. 그 아파트가 들어가 있죠. 여기에서 그, 어, 차량을 인천공장에서 제작을 했는데, 에, 십 년간에 삼천칠백육십이 량, 삼천칠백육십이 량 이렇게, 에, 객차와 화차를, 어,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통일호 보통형 객차, 지금은 없어진 옛날 차형이 되겠고, 비둘교 객실과 수화물이 달린 수화물차, 수화물과 우편차가 달린 우편차, 무게차와 유게차, 조차, 식당차 이렇게, 에, 제작을 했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이하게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군병원 객차, 아, 칠 량이 제조가, 아, 인천공작창에서, 어, 됐었습니다. 여기에서 특히 여러분들이 좀 조차라는, 음, 차량이 나오는데, 여기 조차, 작물차, 이게 무슨 차냐면은 조차는 기름을 싣고 다니거나, 아, 세멘트를 싣고 다니는 차, 등으로 먹게 되어 있는 그런 차, 조차를 이야기하고, 작물차는 우리가 트레일러라고, 어, 여, 저, 유, 육군단에서, 어, 육로에서 트레일러라고 하는 그런 차종이 되겠는데, 여기에는 평판차, 예, 탱크를 싣거나 군용 탱크를 싣거나 원목을 싣거나 강판을 싣거나, 아, 이런, 어, 작물차, 그걸 작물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현재로서는 듣기가 좀 어려운 그런 용어가 되겠죠. 차량 신조는, 에, 칠십일 년부터 오십 톤 화차 용량을 제작을 하기 시작해서, 어, 객가, 객차 오백이십 량을 출장시키면서 이제 마감이 됐는데, 이 당시에, 에, 인천공작창의, 에, 그 강, 강판, 어, 강판하고, 어, 철제, 어, 그다음에 아이빔, 이것이 새벽마다 그 포항이나 제철소에서 상당하게 큰 대형 트럭으로 입고가 되는데, 이 당시에 그 자재에 있던 행정직의 관계분이 아, 설탕도, 어, 설탕도 어, 용접하는데 많이 들어가나 보다. 이거가 이제 그, 어, 강판, 철반, 철근 회사에서, 어, 그 서비스 또는 그 판매, 에, 그, 어, 용, 판매, 판매, 격려품으로 추록으로 설탕을 한, 한 추록 뒤에다 싣고 들어왔는데 그 내용을 잘 모르는 사람은 아, 이게 그 철판 용접하고 화차 만들 때 그 설탕이 들어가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도 합니다. 아, 사실상 아닌 게 아니라 저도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예, 요거가 그, 그 차량을 만드는 사진이 일부가 있는데, 요거가 지붕, 객차의 지붕, 객과차, 객차의 지붕, 요거 underframe, 예, 요거, 요거 여기 철제가 이게, 예, 화차의 경우에는 한 십사 미터, 객차의 경우에는 한 이십일 미터 정도 되죠. 그러니까 철판으로 되어 있는 그거 어마어마하게 철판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설탕도 회사에서는, 강판 회사에서는 그 한 트럭 줘도 될 수, 될 법하죠. 예, 요게, 요게 차체, 이게 대차, 대차가 보기, 주행장치, 주행장치 부분, 그거 이렇게 차체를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 대차 위에다 얹고 도장을 하고 실내에 들어가서 이렇게 내장 작업을 하죠. 내장은 이제 선반도 붙여야 되고, 어, 그다음에 여-, 여기 뭐 창문도 붙여야 되고 그러죠. 그 당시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여기에 오셨죠. 여기 요 분이 대통령 같습니다. 그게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달이라고 그러네요. 작업장을 시찰해서 그 사진이 좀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무게차, 석탄차죠. 석탄차. 여기 요거가 협궤차인데, 에, 요 협궤차 후부 꽁무니였습니다. 요 사진하고 좀 그 광장에 나가서 어, 시설되어 있는 그 차량이 동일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인천공작창의 연혁을 이제 보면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경인철도회사에서 인천공장을 설치했고, 천구백오십일 년도에는 인천공작창 교통부에서 신설이 돼서 대통령으로, 대통령령으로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구 년도에는 인천공작창이 폐지가 됐습니다. 다시 천구백육십일 년도에는 어, 인천공작창이 신설이 되죠. 어, 그리고 그, 이 천구백육십삼 년도에는 교통부에 있던 거가 철도청으로 이관돼서 어, 인천공작창으로 개칭이 됩니다.
에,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도에는 화차 제이 공장, 제천에 있는 거가, 아, 이 제천의 화차 이 공장이 설립이 되죠. 그 천구백팔십육 년, 팔십사 년도, 어, 이월 달에는 공작창, 인천공작창이 폐지가 되고, 에, 대전공작창으로 흡수 통합이 됩니다. 저도, 어, 그 당시에, 에, 칠십 년대 후반에서 팔십 년대 초반까지 인천공작창에 근무하면서 인천공작창 폐창에 화차의 짐을 대전으로 싣고 갔습니다. 어, 대전, 에, 공-, 공작창의 이건, 어, 조직인데요. 에, 한 칠 대 정도, 십육 대부터 이십이 대의 칠 명을 창장으로 제가 모셨습니다. 에, 이거 인천공작창의 규모인데 대지가, 에, 이만 팔천사백여 평, 에, 어, 저 제곱미터로 환산을 하면 구만 삼천구백오십칠, 건물이, 에, 육천삼백십사 평, 이게 이제 제곱미터로 환산하면 이만, 아, 팔천, 아, 이만 공팔백칠십이 제곱미터, 이렇게, 에, 그 규모가 되겠습니다. 요거가 인천공작창에서 제작 차량 현황인데, 요거가 협궤 동차, 협궤 동차, 이 수인선에 다녔던, 예, 동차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협궤 객차. 아, 비슷비슷하죠. 우리가 순수하게 인천공장에서 제조를 했고, 요거는 비둘기호 객차입니다. 그거가, 아, 인천공작창에서 제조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디젤 동차, 디젤 동차. 이거가 인천과 서울에 한 시간에, 인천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에 한 대씩 다닐 정도, 그 당시에 디젤 동차가 다녔죠. 아마 타셔보신 분들도 있을 수도, 어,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 동차가 이렇게 이제 신조가 됐고, 어, 일본에서 제일 처음에 도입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가운데다가 동차와 동차 사이에 객차를 연결해서 다닐 수 있도록 동차 부수객차라고 해가지고 다시 만들었죠. 만들어서 여기다 연결해서 달고 다녔는데 일본에서는 상당하게 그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그럽니다. 예, 대한민국에서는 우리가 동차 주니까 동차만 연결해서 다니는 거가 아니라 그 가운데 객차를 만들어 가지고 연결해서 다닌다. 그래서 참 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였고 머리가 좋은, 좋은 나라였습니다. 이거 협, 혁이 협궤 기관차의 약자입니다. 현재는 기관차가 숫자로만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그 우리 말 표기하고 숫자를 쳐서 형태의 기관차의 모양을 얘기를 하죠.
철도 기술이 그, 어, 아카츠키호, 이거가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한 그, 어, 속력으로, 어, 경부선에 서울과 부산을 가는 거 한 여섯 시간 반 정도에 달릴 수 있는 기차가 있었는데 해방 후에는 이거가 아, 전부 다 못 다니게 됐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 영등포 공작창으로 기술자들이 엔지니어들이 모여가지고, 어, 그 만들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달에 해방자호를, 어, 탄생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오 개월을 시운전하고 이거를 부산까지 아홉 시간 이십 분 만에 달릴 수 있는 우리나라의 순수 국산형 그 특급 열차가 되겠습니다. 수인선의 역사와 특징. 수인선은 천구백삼십칠 년, 어, 칠월 달에 개통이 됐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협궤에서 마지막, 어, 철도가 되겠습니다. 이거가 광복 이후에는 수송량이, 예, 여객 수송의 비중이 덜 적어지고 경수산의 산업도로가 생겨가지고 효용가치가 점점 점점 적어지죠. 그래가지고 이제 남인천역이 폐지가 되고 안산선이 개통이면서, 어, 수인선 일부가 이제 병행하게 되죠. 예, 천구백팔십팔 년도고 천구백구십이 년도에는 에, 그 택지 개발로 소래역까지 이제 단축을 되고 폐지되면서, 어, 그 모든 선로 영업 중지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달에 끝나게 되죠. 그 협궤열차의 흔적은, 에, 에, 지금 그 수원역에 그 수원역 차량사무소에 좀 있었는데 공사로 인해서 이것도 사라졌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지금 안산시 상록구 그 성포동 오팔육 번지에 성포동 홈플러스 있는데, 에, 그 공터가, 아, 협궤의 흔적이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철도박물관의 객차 이량이, 이, 협궤 객차, 협궤 객차 이량이 있고 디젤 동차, 협궤 동차가, 아, 이, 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수원과, 아, 소, 인, 인천과 수원을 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인천 수원 간을 한 시간 삼십 분에 달릴 수 있죠. 예, 이거는 디젤 동차 이량하고 무동력 객차 이량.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어, 칠십, 칠왕, 칠, 왕복 칠 차례까지 했으나 그 차례 그 숫자가 점점 줄어서 세 차례로 되어 있고, 화장실은 그냥 선로에 버리는 형식, 비산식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되어 있고, 이, 이, 이 일부 구간이 해안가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어, 소래 철도가 그 예가 되겠죠. 요거는 표준 궤간보다 노반과 철로 상태가 좋지 못해서, 어, 상당히 좀, 어, 오랜 기간 협궤가, 어, 유지 못하고 점점 사그라들게 됐죠.
그 협궤, 요 협궤가 없어지고 다시 지금은 전철로 어, 돼 있죠. <clears throat> 천구백육십오 년 어, 이후에 디젤 동차로 어, 그 전기 스팀기관차가 디젤 동차로 어, 대체가 되고, 어, 이게 천구백구십 년도부터는 저, 그, 여기에 그 관개가 설치되면서, 관개가 설치되면서 전동차가 투입이 되고, 이 과-, 관개에 전동차가 투입되면서 특별열차도 운행이 됐다고 그러고 운행이 됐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겨-, 수인선이 천구백이십오 년도경에는 그 화성시 매송면 어촌리에서 어촌역에서 경부고속도로, 어, 경부고속, 어, 케이티엑스 선과 연결이 이 가-, 에, 할 예정으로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수원에서 이제 인천에서도, 어, 어, 옛날에 수, 수인선을 따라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를 탈 기간이, 에, 시대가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협궤 시대, 협궤 시대 수인선과 협궤 차량에 관련해서 협궤 시대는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그, 어, 소래 지역의 소금을 수송하려는 목적으로, 어, 부설되었죠. 그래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는 남인천 송도간이 폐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도에는 전 구간이 영업 중지가 됐죠. 그래서 표준구간 복선 전철 시대가, 아, 열렸습니다. 에, 요거가, 아, 천구백십육 년 이월 달에는 송도 인천 구간, 예, 그, 이게 개통이 됐죠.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구월 십이일에는, 예, 수인선 오이도 수원 간에, 예, 개통이 되면서 인천역에서 수원역, 모란역, 수서, 왕십리, 청량리를, 예, 바로, 어, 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건 수인선이 개통 당시에는 열일곱 개 역 오십이 킬로미터, 천구백팔십팔 년도에는, 예, 예, 사, 예, 열세 개 역에 사십육 점 삼 킬로미터의, 예, 예, 실내 그 관계, 예, 이, 삼십, 예, 열세 개의 영업 킬로가 사십육 킬로미터 정도, 어, 됐었습니다. 노선은 그, 어, 지금 말씀드리다시피 예, 천구백삼십칠 년도에는 오십이 킬로미터, 천구백팔십팔 년도에는 사십육 킬로미터, 천구백사십사 년도에는 이십 킬로미터의 협궤가 아, 있었더랬죠. 시간이 이제 다 돼갑니다. 에, 요거 수의 그 사진으로 잠깐 보면은 요거가 수원역 앞에 있던 요, 어, 전, 에, 협궤차, 여기 소래 역사관에, 에, 있다는, 에, 스팀기관차. 전기기관차의 요거, 어, 그 전시 현황은 현재 열네 곳에 있습니다.
아, 요거는 장경환 사진집에서 참고를 하, 한 건데 요런 사진이 있고 저쪽에 에, 요거가 군자에 있는 소금 창고, 요 부분이 소금 창고죠. 여기 협궤열차 안에, 예, 협궤열차 안에 여기 객차 안에 모양이죠. 소래역, 소래역 순구비. 예, 사진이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더 좋은 자료들이 더 많이 남아서 어, 후세에게 남겨졌으면 하는 게 욕심입니다. 요거가 아, 참고 자료는 지금까지 본 거는 인천공작창 기계공장 직원록, 어, 그다음에 수인선 협궤열차 장경환의 자료, 철도청 어, 그 자료의 창사, 그다음에 철도 차량 백년사, 문화재청 근대무산 교통 분야 어, 보고서, 그다음에 한우진의 에, 교통 블로그, 어, 이렇게 참고를 하면서 자료를 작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자료의 그 수집과 작성을 해주신 교통대학교 어, 철도대학의 이승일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라서 발표를 미흡하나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